안녕하십니까. 이성수의 증시토크입니다. 자, 약세장이 제법 길게 이어지다 보니까요, 많은 투자자분들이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이렇게 크게 손실이 났는데, 손실이 크게 발생했는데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고민을 하게 되면 답을 내고 어떤 조치가 이어져야 되는데, 현실에서는 자, 포트폴리오나 주식을 방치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포트폴리오 방치 과연 옳은 답일까요? 자, 오늘은 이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급 이상의 하락이 이어진 이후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포트폴리오나 또는 보유하고 있는 개별 주식을 방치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자주 언급드렸습니다만 중급 하락장이다 한다면요, 20% 이상, 20% 이상 주가 지수가 하락했을 때 이를 중급 하락장이라고 하죠. 작년 1월부터 해서 거의 1년 7개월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지금 이러한 중급 하락장이 전개되다 보니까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방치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방치를 하는 상황이 왜 벌어질까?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부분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이외에도 더 있겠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이유는 나는 손해보고 못 판다. 이 투자 심리가 작용하는 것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팔고 나면 튀어오를까봐 감히 못 팔겠다, 그렇게 이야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깊은 하락장을 경험한 적이 없기에, 또는 이렇게 집중 투자한 종목이 속썩인 적이 없기에, 혹은 하락이 이렇게 오랫동안 지속될지 몰랐기에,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어쨌거나 어떠한 심리 상태이든 결론은 손실난 종목을 그대로 계좌에 두고 방치하는 그러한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요, 운이 좋아가지고 그 종목이 재료가 있고 valuation이 있고 모멘텀이 살아나서 회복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만, 대다수의 경우는 손실이 더 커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이 과정이 참 사람 애간장을 녹입니다. 자, 보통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규모로 매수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 보면 최고점, 최고점에서 매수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상투라고 하죠, 이제. 예, 상투에서 매입하게 되는데, 그러한 때 보게 되면은 그 종목이 그 시기에 정말 핫한 종목, 인기 짱인 종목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valuation도 버블 단계에 들어가 있죠. 자, 그런데 이러한 종목들이 하락하게 되면요, 뭐 다시 전고점 매입한 가격까지 올라오는 시나리오보다는, 자, 하락하다가 어설프게 반등했다가 쑥 꺼지고 또 어설프게 반등하다 쑥 꺼지는 그러한 패턴이 반복되게 됩니다. 지금 화면상에 자, 왼쪽에 보시게 되면요, 자, 차트가 하나 나와 있죠. 이게 바로 자, 우리 증시 역사에 한 획을 그었던 새롬기술, 현재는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솔본이라고 하죠. 예, 새로운 기술의 주가 차트입니다. 자, 99년 말 2000년 초, 예, 그때 화려했던 주가를 만든 이후에 버블이 깨지고 반등이 나오고 버블이 또 깨지고 반등이 나오고 이런 역사가 반복이 됐습니다만, 이게 반등이 나올 때 뭐 상승률 제법 커요. 워낙 떨어진 게 크기 때문에. 하지만 최고점에서 투자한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 그 고점까지 올라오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반복되게 됩니다. 결국 20년이 훨씬 지난 지금, 예, 보게 되면은 과거 고점 대비 주가가 2%에 불과합니다. 자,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 상태면 그나마 다행인데, 자, 좀 골치 아프게 상장 폐지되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고점에서 매수했더니 어설프게 쭉 하락했다 어설프게 반등, 또다시 훅 하고 꺼지고 어설프게 반등 훅 꺼지고, 이런 상황들이 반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방치하게 되면 그러한 손실폭이 더 커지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상황은 개별 종목 단위뿐만 아니라 포트폴리오 전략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가치 투자를 한다고 마음먹고 가치 투자를 하시는 분들 중에 보게 되면요, 내가 어떤 규칙에 의해서 포트폴리오를 세팅하고 어떤 규칙에 의해서 종목을 뭐 교체하는 규칙을 세웠는데 이번에 손실이 났어. 그래서 나는 이번에 바꾸지 않을 거야. 나는 손해보고 못 판다라는 심리가 그 이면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포트폴리오도 마찬가지로 묵혀두면요, 오히려 수익률이 상합니다. 뭐 그나마 다행인 것은 개별 종목 단위에서 무너지는 것에 비해서는 양호한 편입니다만, 예, 묵히면 수익률이 계속 이제 어떤 규칙에 의해서 바꾸는 것보다, 예, 수익률이 악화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2004년 초부터 해서 2014년 연말까지 거의 11년 되겠죠. 자, 이 기간 동안에 종목을 교체하는 주기별 연환산 수익률 YTM의 추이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한 달에 한 번씩 종목을 바꾼 게 수익률이 가장 높아요. 자, 3개월, 12개월 이렇게 이제 교체 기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수익률이 뚝뚝 떨어집니다. 자, 24개월로 하면 더 이게 낮아질 거예요. 자, 이것을 보더라도요. 자, 포트폴리오라도 수익률 관점에서 보면 그냥 묵혀두게 되면 수익률이 오히려 악화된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물론 이제 매매 비용 감안하면은 뭐 이제 1개월 단위로 교체하는 게 수익률이 떨어지긴 합니다만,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자, 묵은 포트폴리오일수록, 오래된 포트폴리오일수록 수익률은 뒤처진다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신선한 포트폴리오로 계속 갈아줬을 때 부담스러운 교체 주기가 아니고 적절한 수준에서 계속 갈아줬을 때 포트폴리오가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계속 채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 묵혀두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자, 우리나라 상장 주식 좋은 종목으로 내가 뽑아놨다 하더라도 1년까지는 그럭저럭 괜찮은데 2년 차부터 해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갑자기 뿅 하고 상장 폐지되는 경우가 2년 차에서 나타나기도 해요. 그래서 제가 뽑아놓은 포트폴리오들 예전 거부터 쭉 보게 되면요, 오래된 것 중에는 갑자기 뿅 하고 사라진 포트폴리오들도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오래되고 과거의 포트폴리오일수록 포트폴리오 리스트를 딱 뽑아보면 옛날 거 한번 뽑아줘 해가지고 딱 보면은 무슨 이빨 빠진, 우리 어렸을 때 이빨 빠진 애들 약 올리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빨 빠진, 뭐 그런 것처럼 둥숭숭숭 비어 있습니다. 오래 보유하면 그러한 종목들 때문에 수익률이 또 악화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야기를, 사례를 드리겠습니다. 자, 앞서서 요 사례 같은 경우에는요, 가치주를 뽑을 때 단순한 기준으로 해서 뽑은 거고, 제가 3개월에 한 번씩 계속 종목을 뽑아서 엄선해서 뽑는 10x10이라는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10x10 연구용 가치포트, 연구용 가치포트.
그리고 추적하는 게 있는데, 자, 한번 이런 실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 4월 세미나 때 이야기를 한 건데요. 자, 2016년 3월부터 해서 2018년 4월 말까지, 예, 4월 말에 이때 세미나 했으니까 자료 만들 때였습니다. 자, 2년 1개월이죠. 자, 그런데 1년에 한 번씩 포트폴리오를 바꾼 거하고 2016년 3월에 포트폴리오를 뽑아서 2년 뭐 2개월이고 2년 1개월 동안 그대로 묵힌 포트폴리오의 수익률을 비교해 봤더니 1년에 한 번씩 변경한, 그러니까 2016년 3월, 2017년 3월, 2018년 3월이겠죠. 두 번 바꾼 겁니다. 자, 그 포트폴리오의 누적 수익률은 34%였는데, 자, 2년 1개월 동안 그대로 그냥 묵혀둔 포트폴리오의 경우에는 15.7%의 수익률을 보여줬습니다. 수익률이 뚝 떨어지는 것이죠. 자, 이런 점을 감안해 본다면 포트폴리오를 왜 좀 자주 바꿔줘야 되는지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고, 다시 본론으로 가서 이야기 드리면 묵은 포트폴리오, 손실난 포트폴리오를 계속 들고 가면은 계속 손실이 쌓이기 때문에 계속 계속 들고 가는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성과가 장기적으로 나빠지게 되는 원인을 여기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증시토크의 결론은 이렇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예, 오늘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자, 시장이 하락해서 내 계좌의 수익률이 손실이 발생했다 해서 보유 종목이나 포트폴리오를 방치하게 될 경우에는 수익률이 장기적으로 악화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좀 아쉽지만 보유 기간이 길어질수록 상장 폐지되는 종목들의 경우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뽑아놨다 하더라도요. 물론 뭐 재료가 좋고 valuation, 펀더멘탈, 모멘텀 이런 게 살아나면서 주가가 회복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다수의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실만 쌓이게 되는 것이 나 손실 났다고 해서 계속 들고 가는 경우 안타까운 시나리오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짜듯이 하락장 후에 나 어떡하지? 이렇게 두 손 들고 헤매실 게 아니고요. 지금 시장 주변을 보시면은 정말 싼 종목들이 그냥 널렸어요. 널렸어. 뭐 누가 그냥 금덩어리를 들고 가다 그냥 확 뿌린 것처럼 좋은 종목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러한 종목들로 새롭게 포트폴리오를 짜는 방법도 있겠고, 자산 배분 전략을 사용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이번 하락장을 맞이해서 rebalancing을 하는 것도 방법이 되겠죠.
자, 중요한 것은 새술은 새 부대에 담는 기분으로 포트폴리오 그리고 자산배분 전략을 관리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묵은 부대에 술을 담궈봐야 금방 쉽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지. 술도 신선하고 맛있죠. 제가 금주한 지 5년이 넘어갑니다만 술 끊은 지 5년이 넘어가요. <clears throat> 자, 예전에 한참 술 마실 때는 막걸리, 신선한 막걸리로 먹었습니다. 예, 좀 묵은 그런 막걸리 같은 경우에는 좀 여러모로 안 좋죠. 자, 그런 느낌으로 지금 하락장에서 내가 손실이 났다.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 고민하실 때 저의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성수의 증시토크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우리 애청자님의 구독, 좋아요 공유해 주시는 마음에 감사드리고요. 자, 매회 답글 남겨주시면서 함께 응원의 힘 공유하시는 우리 애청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께 이렇게 다 제가 인사 남겨드리고 있죠. 자, 오늘 영상에서도 많은 분들 답글로 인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